자, 오늘은 월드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월드코인은 전 방향은 무조건 상방이라고 생각해요. 이유는 뭐냐면 솔직히 업비트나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 중에서 이 잡코도 많고요, 쓰레기 코인도 많아요. 자, 그런데 월드코인은 뭐냐면 목적이 너무 뚜렷해. 그리고 사업성도 있어. 거기다가 샘 올트먼이라는 든든한 뒷배가 있다고요. 이렇게 뒷배가 있는 코인들은요, 잡코라고 볼 수 없습니다. 최근에 월드코인이 뭐 논란이 됐던 부분들도 많아요. 뭐 홍채 인식에 대해서 이 홍채 데이터를 수집을 해서 논란이 상당히 많았는데 어쩔 수밖에 없는 논란이죠. 왜냐면은 이 월드코인 프로젝트 자체가 뭡니까? 인간을 위해 균등한 소득을 제공을 한다. 그래서 애초에 이 홍채 스캔 기술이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그 기술이 어디서 나옵니까? 데이터에서 당연히 나오겠죠. 데이터에서 나오려면 많은 사람들의 이 홍채 데이터가 필요한 부분이고, 이거에 대해서는 많은 나라에서 뭐 법이라든지 규정이라든지 합의가 된 부분들이 없어서 논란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최근에 이 월드코인 어떤 행보를 보였습니까? 이 프라이버시 침해 논란을 고려해서 personal custodi를 도입했어요. 이 personal custody가 뭐냐면은 이 personal custody를 통해서 사람들이 월드 아이디에 필요한 생체 데이터를 자기의 개인기기, 뭐 스마트폰 같은 이런 개인기기에 저장이 되게끔 하는 거고, 이 데이터 자체가 사용자 기기, 그러니까 내 기기에 저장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뭐 삭제할 수 있는 옵션도 있고요. 이 데이터로 뭘 할 수 있을지까지 결정을 하게 되는 옵션이 있기 때문에 최근에 프라이버시로 논란이 됐었던 이런 부분들을 좀 잠재울 수 있을 만한 요소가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계속해서 이 사업을 하고 있죠. 그리고 월드코인 지금 가입자가 450만 명이 넘어가거든요. 따라서 저는 이 코인 더 갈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샘 올트먼 돈 끌어모으고 있어요. 샘 올트먼이 최근에 뭐 9천조 원을 모집한다. 9천조 원 펀딩이 돼가지고 상당히 핫해졌습니다. 이 돈 자체가 정말 천문학적인 규모인데요. 이 돈이 다 어디에 들어와? AI 반도체. 그런데 돈이 진짜 모이고 있죠. 사우디 국부 펀드가 AI 벤처에 400억 달러를 투자를 하겠다라고 계획을 하고 있고, 오픈 AI의 샘 올트먼 CEO는 최근 아랍에미리트 연합정부로부터 인공지능 개발을 위한 반도체 제조를 위해 막대한 투자금을 유치했다라고 이미 보도가 된 상황입니다. 따라서 그냥 AI 쪽으로 뭐가 들어와? 사우디 오일 머니까지 들어오고 있고, 이거를 샘 올트먼이 지속적으로 펌핑시키고 있다는 거예요. 돈이 흘러가는 이 물줄기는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따라서 월드코인 뭐 오늘 몇 퍼센트 빠진다고 일희일비할 게 전혀 아니라 우리는 지속적으로 이 월드코인을 발라먹고 어떻게 하면 이 월드코인으로 돈을 벌 수 있을까? 어디서 매수 타점 잡고 매도 타점 잡을까? 이 고민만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돈의 물줄기가 너무 명확하기 때문에. 그런데 단순히 여러분들이 차트만 바라보시거나 아니면은 매크로 환경만 바라보시면서 매매를 하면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매매가 반복이 됩니다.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이 필요한데 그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에 뭐가 필요하냐면 당연히 이 세력들의 흔적이겠죠. 따라서 이 월드코인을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들을 반드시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세력들이 어디에서 매집을 하고 어디에서 파는지 유의미한 시그널들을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 월드코인 좋죠. 그리고 눌림목 나오면 사면 좋죠. 제일 중요한 건 차트적인 관점에다가 세력이라는 시나리오를 추가했을 때 그때 우리가 돈을 크게 버는 것이라는 거겠고, 세력의 흔적을 쫓아가자. 이 시나리오를 알고 매매를 하는 사람과 모르고 매매를 하는 사람은 정말 천지 차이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요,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세력들의 동향들을 이렇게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를 해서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까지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도대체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소요 기간까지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대응 전략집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상당히 간단한데요. 하단에 제가 개인 연락처를 띄워놨습니다. 010-2488-3215번으로 코인 이름을 정확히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인명을 정확하게 남겨주셔야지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제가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우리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천날 찾아보셔도요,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습니다. 그러면 말로 하면 되지 왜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전략집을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죠. 지금 이런 세력들도 우리의 영상을 찾아보다 보니까 이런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하기가 조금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솔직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한번 수익을 내보자 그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왜 이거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면요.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지금 같은 불장에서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제가 이 대응 전략집 안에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넣어놨으니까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요. 기회는 전부 다 드렸습니다. 010-2488-3215번으로 코인 이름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이 대응 자료집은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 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한 마지막 선물 공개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으로 큰 돈을 벌고 싶으시다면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랄게요. 저 같은 경우에서는 단타면 단타, 스윙이면 스윙, 장기면 장기, 모든 전략들을 다 사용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올해 안에 100억 버는 게 꿈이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우리 여러분들도 저와 꿈이 조금 같으시다면 제가 추천드리는 코인을 사셔야 됩니다. 제가 적게는 10%부터 많게는 세 자릿수 수익까지 가져가면서 계속해서 코인으로 돈을 벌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지금 이렇게 10년 한번 올까 말까 한 이 역대급 기회의 장에서 돈 한번 시원하게 벌어 가보시라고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데 제가 단순히 뭐 차트만 잘 봐서 이런 수익을 가져갈까요? 아닙니다. 저는 차트뿐만 아니라 시황, 매크로 환경, 그리고 시장이 돌아가는 트렌드와 흐름, 모든 것들을 다 파악하고요. 그리고 단타를 칠 때는 그때그때 들어오는 이렇게 일분 거래량과 더불어서 지금 김치 프리미엄이 어떤지, 업비트 거래소에서는 어떤 코인들이 지금 핫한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로 체크가 한번 끝났으면 차트와 종목 분석을 마친 다음에요, 세력들의 동향을 체크합니다. 코인의 장점은 우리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이런 고래 세력들 지갑을 우리가 트래킹할 수 있다는 거겠죠. 따라서 저는 돈을 정말 좋아하고 돈을 벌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에 모든 부분들을 하나하나 다 검증한 뒤에 종목을 매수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실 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기가 막히게 올라가는 매매가 반복됐다면요, 여러분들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 그때그때 들어오는 이런 세력 흐름을 포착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강조드립니다. 따라서 앞으로는요, 세력 노름에 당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리고 제가 콕 집어서 강조드리는 그런 코인 한번 사보시기를 바랄게요. 모든 분석이 완료된, 그리고 세력들이 정말 키를 꽉 쥐고 있어서 앞으로 정말 급등밖에 남지 않은 그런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게 되면 앞으로 이렇게 빵빵한 수익률 챙겨가실 수 있다고 강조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수익률에 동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하단에 제 명함을 하나 띄워놨습니다. 010-2488-3215 제 개인 연락처인데요. 이 연락처로 우리 여러분들이 나도 이런 코인 한번 사고 싶다, 나도 이렇게 수익 한번 내고 싶다 라고 요청을 해주셔야겠죠. 그래서 제 개인 연락처를 띄워놓은 거고요. 저한테 단타라는 키워드를 보내주신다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단타 코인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반감기, 비트코인 ETF, 이더리움 ETF, 미국 대통령 선거, 금리 인하 이런 모든 호재들이 즐비한 시장에서는요, 그냥 무조건 돈 벌 생각만 하셔야 돼요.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요. 올해는 돈 한번 제대로 벌어서 인생 역전 한번 해보자 라는 그런 생각만 해주시고 돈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지 우리 올해 안에 100억 벌고 부자가 될 수 있어요.
그런 역대급 수익을 원하신다면 하단에 보이시는 010-2488-3215번으로 단타 두 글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올해 안에 대출금 갚고 차도 바꾸고 집도 사보고 내 인생이 level up 될 수 있는 그런 수익을 여러분들 맛보세요. 단타 두 글자 잊지 마시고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큰 수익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